김다예는 술에 취한 박수홍이 다른 여자 이름을 부르자 눈물을 흘렸습니다. 박수홍 어머니, 내 아들은 외모만큼 좋지 않습니다. 김다예는 이혼 편지를 남기고 짐을 싣고 떠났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박수홍은 연말 스케줄로 분주하다. 특히 박수홍과 김다예의 결혼식이 막 끝난 직후 김다예는 최근 박수홍이 회사 및 일부 방송사와의 송년회 때문에 술에 취해 귀가하는 일이 잦아 걱정이 크다. 그리고 오늘 김다예 측근의 제보에 따르면 박수홍과 김다예는 어젯밤 박수홍이 술에 취해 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김다예는 몸을 닦고 남편에게 술 해독제를 먹였습니다. 하지만 김다예는 자다가 박수홍이 다른 여자의 이름을 부르자 경악했습니다. 과거 박수홍도 많은 연애를 했고 김다예는 남편이 전 여친을 잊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 김다예는 질투가 나서 이혼 서류를 놓고 짐을 들고 떠났습니다. 이 소식이 전해지자 박수홍의 어머니는 박수홍이 생각보다 몸이 좋지 않다며 놀라지 않았습니다. 박수홍의 친인척은 잠에서 깨어 이혼 서류를 보고 아내의 옷을 보지 않아 매우 무서웠다고 밝혔습니다. 모든 것을 알고 난 박수홍은 모든 것이 오해일 뿐이라고 해명해 웃음을 자아냈습니다. 알고 보니 박수홍이 잠결에 불렀던 이름이 자신과 김다예의 미래 딸 이름이었습니다. 최근 김다예가 임신을 계획했을 때 박수홍은 20년 동안 늘 꿈꿔왔던 아이를 생각하며 들떠 있었습니다. 박수홍 후 김다예 부부의 결혼 후 생활과 임신 계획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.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채널을 구독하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관한 최신 뉴스를 받아보세요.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.